이 시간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 출애굽기 십칠 장 팔 절에서 십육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출애굽기 십칠 장 팔 절에서 십육 절까지의 말씀, 구약성경 백구 쪽에 있는 하나님의 말씀을 제가 받들어 읽겠습니다. 그때에 아말렉이 와서 이스라엘과 르비딤에서 싸우니라. 모세가 여호수아에게 이르되 우리를 위하여 사람들을 택하여 나가서 아말렉과 싸우라. 내일 내가 하나님의 지팡이를 손에 잡고 산 꼭대기에 서리라. 여호수아가 모세의 말대로 행하여 아말렉과 싸우고 모세와 아론과 훌은 산 꼭대기에 올라가서 모세가 손을 들면 이스라엘이 이기고 손을 내리면 아말렉이 이기더니 모세의 팔이 피곤하매 그들이 돌을 가져다가 모세의 아래에 놓아 그가 그 위에 앉게 하고 아론과 훌이 한 사람은 이쪽에서 한 사람은 저쪽에서 모세의 손을 붙들어 올렸더니 그 손이 해가 지도록 내려오지 아니한지라. 여호수아가 칼날로 아말렉과 그 백성을 쳐서 무찌르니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이것을 책에 기록하여 기념하게 하고 여호수아의 귀에 외워 들리라. 내가 아말렉을 없이하여 천하에서 기억도 못하게 하리라. 모세가 제단을 쌓고 그 이름을 여호와 닛시라 하고 이르되 여호와께서 맹세하시기를 여호와가 아말렉과 더불어 대대로 싸우리라 하셨다 하였더라. 아멘. 영어 유치원에서 처음 수업을 시작하려는 선생님이 우리 유치원 아이들의 수준이 어느 정도 되는가 한번 궁금해서 물어봤어요. 쥐고 있던 손을 쫙 펴면서 물어봤어요. 어린이 여러분, 이거 영어로 뭐예요? 그랬더니 아이들이 핑거, 핑거 이쪽 저쪽에서 얘기를 했어요. 아, 수준이 높군요. 그럼 이건 뭐예요? 오물인 거. 그랬대요. 선생님이 착각한 것이죠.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사람 모세에게 기도의 손을 쭉 펴고 그 손을 내리지 말고 내게 기도하거라 명령하셨습니다. 오늘 본문 십일 절에 보면 모세가 하나님을 향해 들어올린 손의 여부에 따라 전쟁의 승패가 좌우되었다는 사실을 이렇게 기록해 주고 있습니다. 모세가 손을 들면 이스라엘이 이기고 손을 내리면 아말렉이 이기더니. 여러분, 전쟁은 칼이나 창으로 하는 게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기도의 손이 올라간다고 전쟁에 승리하고 기도의 손이 내려진다고 전쟁에 패배하는 이 장면을 어떻게 이해할 수가 있을까요? 이런 상황에서 모세는 어떻게 하나님이 말씀하신 대로 기도의 손을 내리지 않고 그 손이 해가 지도록 내려오지 아니하고 끝까지 올릴 수 있었을까요? 모세가 손을 들어 기도하면 그의 손에서 장풍이 나와서 아말렉을 멸절했습니까? 아니면 모세가 들어올린 손에 다윗처럼 물매를 던져서 아말렉 사람들을 퇴치한 것입니까? 도대체 모세가 들어올린 손은 무엇이고 모세는 어떻게 끝까지 그의 기도의 손을 하나님을 향해 들어 올릴 수가 있었을까요? 이 시대를 살아가는 하나님의 자녀의 성도인 우리들에게도 하나님이 동일하게 명령하실 때가 있습니다. 너희 들어올린 기도의 손을 내리지 말고 끝까지 더 높이 올리거라 라고 말입니다. 도대체 기도하는데 뭐가 달라진다는 것입니까? 도대체 기도는 우리의 삶에 무엇을 변화시킨다는 말입니까? 기도할 시간에 차라리 물질을 모으고 스펙을 쌓고 능력을 쌓는 것이 훨씬 더 효과적이고 인생을 살아가는 지혜가 아닙니까? 이렇게 생각하는 많은 크리스천들이 우리들 주변에 점점 점점 확장되어 가고 있는 이 시대 속에서 하나님이 흔들림 없이 기도의 손을 높이 들라 하시는 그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의 명령을 따라 기도의 손을 지속적으로 올릴 수가 있을까요? 오늘 본문은 이스라엘이 이집트에서 나와서 광야에서 첫 번째 치룬 전쟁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아말렉 족속은 아주 간교하고 교활하기 그지없는 족속입니다. 부녀자들과 노약자들을 중심으로 후미에서 공격하는 아주 잔인한 족속이었습니다. 이스라엘은 이집트에 탈출했는데 오랜 노예 생활을 하다 보니 뭐 제대로 싸울 줄 알겠습니까? 병법 하나를 알겠습니까? 그렇다고 변변한 무기가 있었겠습니까? 이런 상황에서 하나님은 모세에게 산에 올라 기도하라라고 말씀하셨던 것입니다. 모세가 기도의 산에 올라 손을 올려 기도하는데 하나님의 말씀처럼 이 기도의 손을 계속 들 수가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나이가 벌써 연로한 모세의 손이 피곤하여 당연히 손이 내려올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또 모세가 손을 들면 이스라엘이 이기고 손을 내리면 이스라엘이 패배했다는 이 상황이 어떻게 보면 오비일학, 우연의 일치처럼 느껴지기도 했습니다. 과연 이것이 하나님의 방법일까라고 하는 의문이 꼬리에 꼬리를 물게 되는 것입니다. 오히려 이스라엘 백성 중에 병법을 아는 사람은 모세밖에 없지요. 이집트에서 이미 단련되고 숙련되고 이미 몸에 습득된 자신의 병법을 가지고 빨리 기도를 마치고 나가서 이스라엘 백성을 진두지휘해야 할 사람이 모세인데 하나님이 왜 하필 나에게 계속 기도의 손만 들라고 하시는 것일까? 모세는 안타까운 마음을 갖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명령이 큰 돌이 자신을 내리 누르는 것처럼 엄청난 무게감으로 모세에게 다가오고 있습니다. 밑에서 전쟁하는 백성들은 모세가 손을 들면 이기고 모세가 손을 내리면 지니까 모세를 향해 제발 손 좀 내리지 마시고 계속 손 좀 올리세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아우성치는 소리가 모세의 귓가에 들리는 것만 같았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모세는 어떻게 그의 기도의 손을 내리지 않고 해가 지도록 그의 손을 하나님을 향해 올릴 수 있었을까요? 그것은 전쟁의 승리가 병법이나 칼이나 창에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에게 있다고 하는 이 확신을 모세가 갖게 됨으로 말미암아 그가 지속적으로 그 기도의 산에서 내려가지 않고 하나님을 향해 기도의 손을 올릴 수 있었던 것입니다. 다윗이 골리앗을 향해 나가면서 뭐라고 했습니까? 너는 중무장을 하고 칼과 창과 단창으로 내게 나오거니와 나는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으로 네게 나아가노라. 이러한 하나님에 대한 확신이 모세의 마음속에 가득 채워지는 순간 모세는 들은 그 기도손을 내리지 않고 기도의 산에서 내려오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해가 지도록 그의 기도의 손을 올릴 수 있었던 것입니다. 모세가 만일 산 아래에서 펼쳐지는 상황만 바라봤다면 절대로 계속 기도의 손을 올릴 수 없었을 것입니다. 모세는 하늘의 하나님을 바라보았습니다. 하나님이 한번 하늘의 천군을 친히 지휘하시면 이 아말렉 족속 같은 거 아무것도 아니지. 하나님께서 하늘 문을 여시고 나의 기도의 무전기 소리를 들으시고 하늘의 천군에게 명령하셨어. 그 이전에 이집트에서 행하셨던 그 초자연적인 놀라운 역사처럼 오늘 이 시간에도 모든 이집트 군대를 괴멸했던 그 하나님의 초자연적인 능력이야말로 전쟁 경험한 우리가 진정한 승리자가 될 것이라고 하는, 그래서 하나님을 향한 시선을 놓치지 않음으로 말미암아 모세는 기도의 손을 지속적으로 올릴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하나님은 왜 모세에게 이러한 치열한 전쟁 상황 가운데 유일하게 병법을 하는 그에게 나가서 싸우라고 명령하지 아니하시고 기도의 손을 들라고 말씀하셨던 것일까요? 이스라엘이 이제 광야의 수많은 행진 속에 가나안 땅에 갈 때까지 많은 전쟁을 치러야 했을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모세에게 알려주고 싶었습니다. 너희들 그 고통스러운 이집트에서 건져낸 게 누구냐? 내가 내 손으로 건져내지 아니하였느냐? 너희들이 내가 약속한 가나안 땅에 갈 때까지 치를 수많은 전쟁, 너희들이 힘으로 이길 수 있는 게 아니다. 너희들이 갖고 있는 무기로 이기는 게 아니다. 내가 전쟁에 능한 내가, 진정한 용사인 내가 너희들의 손을 붙잡아 줄 때에 진정한 궁극적인 승리가 있느니라.
이것을 하나님이 모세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알려주고 싶으셨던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하나님은 승리를 주시는 전능하신 하나님, 여호와 니시의 하나님이라고 우리에게 자신을 계시해 주셨습니다. 나는 승리의 깃발을 펄럭이게 하는 여호와 니시, 승리의 하나님이시다라고 말입니다. 여러분, 어린아이들이 막 걸음마를 이제 시작하려고 발을 뛸 때 어떻습니까? 자꾸 넘어지지 않습니까? 근데 어떤 어린아이가요, 하나도 안 넘어지고 발걸음을 톡톡톡톡 뛰고 있어요. 왜 그럴까요? 가만히 봤더니 그 부모나 또는 할아버지 할머니가 손을 위에서 이렇게 잡아주고 걸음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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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주니까 안 넘어지고 그 아이가 걸을 줄 몰랐던 아이가 아장아장 한 걸음 한 걸음 걷더라는 겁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기도의 손을 높이 든 모세의 손을 동일하게 잡아주는 것입니다. 너희들 전쟁의 어린아이처럼 아무것도 모르지, 겁나지, 걱정되지, 걱정하지 마라. 내가 네 손 잡아줄 거야. 이 광야의 험한 길, 수많은 전쟁이 너희 앞에 있을지라도 내가 한 걸음 한 걸음 손잡아 인도해 줄 거야. 이런 하나님의 위대한 역사를 모세의 기도의 손을 통해 하나님이 선명하게 보여주고 계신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모세가 피곤하고 지치니까 아론과 훌이라는 동역자를 보내주셔서 하나님의 위대한 기도의 완성을 이루게 하셨다고 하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오늘 본문에 보면 모세가 앉을 돌을 하나님이 예비해 주셨습니다. 그 돌 위에 편안하게 앉아서 모세는 하나님을 향한 기도의 손을 높이 들 수 있었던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향해 기도하기로 결심하고 기도의 손을 내려놓지 않기로 뻗으면 하나님이 돕는 사람들, 돕는 환경을 친히 만들어 주시사 우리로 하여금 기도의 손을 내리지 않도록 역사해 주실 줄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로 말미암아 모세는 우연이라고 생각했던 자신의 생각을 내려놓고 하나님이 보이지 않는 손이 움직이심으로 말미암아 필연적인 하나님의 계획과 섭리에 따라 전쟁의 승리함을 깨달음으로 말미암아 이후로 하나님이 자신에게 어떤 말씀을 하시든지 배후에 드려져 있는 하나님의 손길을 의지하는 진정한 하나님의 종, 진정한 리더로서 준비되어지게 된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들도 명실공히 위대한 손을 올릴 때마다 이스라엘을 승리케 하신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모세의 리더십을 인정하고 그의 뒤를 따라 가나안을 향해 행진하는 생생한 역사의 현장을 경험하게 되어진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사는 이 시대는 어떻습니까? 많은 분들이 믿지 않는 사람뿐 아니라 때로는 믿는 사람조차도 기도한다고 밥 먹여주냐? 기도한다고 뭐가 나오느냐?
능력을 가져야지, 스펙을 쌓아야지. 이러한 세상의 소리에 우리도 어느 순간 귀를 기울이고 동조하는 일들이 너무 많아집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사도 바울을 통해 말씀하신 것처럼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거라. 이 세상 이 세대가 너희에게 무엇이라고 얘기하든지 진정한 승리는, 최후의 승리는 칼이나 창이나 능력이나 스펙에 있는 것이 아니라 나의 손 안에 있음을 너희들이 믿고 바라보거라. 우리가 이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고 그렇습니다 하나님, 그렇습니다 하나님, 하나님 앞에 우리도 겸손하게 고백하며 나아가면 우리도 기도의 손을 내리지 않고 하나님을 향해 기도의 손을 지속적으로 높이 올릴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산 아래의 상황을 바라보면 기도의 손을 내릴 수밖에 없습니다. 지금 내가 발 딛고 서 있는 내 환경, 내 주변 일어나는 수많은 사건, 수많은 일들에 우리의 시선을 빼앗기면 우리는 기도의 손을 내릴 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 진정한 회개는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아닌 다른 것들, 상황에 눈 돌렸던 우리의 눈을 들어 하나님을 다시 바라보는, 이게 진정한 회개가 아니겠습니까? 우리가 하나님을 정말로 믿는 믿음은 무엇입니까? 다른 것 의지하고 다른 것에 주목했던 우리의 눈길을 돌려 하나님에게 집중하는 것, 이것이 믿음이요 진정한 승리의 비결인 것입니다. 한번 따라해 보실까요? 승리는 문제의 현장이 아니라 하나님을 향한 손에 달려있다. 하나님은 이 시대를 살아가는 하나님의 자녀인 우리들에게도 완전한 온전한 승리를 주고 싶어 하십니다. 하나님 자신의 속성이 여호와 니시 승리이시기 때문에 십자가에서 죽음의 권세까지도 깨뜨리시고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가 승리의 표상이시기 때문에 하나님 우리의 삶에 승리를 주고 싶어 하십니다. 하나님의 자녀인 우리가 어떤 인생의 전쟁에 직면한다 할지라도, 우리는 그것을 대처할 병법도 무기도 없을지라도 하나님이 그때그때 부어주시는 놀라운 지혜와 하늘의 권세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승리를 주시는 전쟁에 능하신 여호와 진정한 용사이신 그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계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기도의 손을 붙잡아 주십니다. 우리가 기도의 손을 내리지 않도록 돕는 손길들을 보내주십니다. 먹구름으로 뒤덮인 하늘에 해가 그 얼굴을 내어밀면 모든 어두움이 사라지고 광명한 세상이 오는 것처럼 우리의 삶 가운데, 우리의 마음 가운데 있는 의심의 모든 먹구름을 하나님이 걷어주시고 의로운 해가 떠올라서 치료하는 광선을 친히 비추게 해 주십니다. 반석이신 예수님이 모세가 앉았던 돌처럼 우리에게 반석이 되어 주셨어.
이 땅에 오셔서 겟세마네에서 땀방울이 핏방울이 되도록 우리를 위해 기도하셨던 그 기도의 도움으로 지금은 부활 승천하시어 하나님의 보좌 우편에서 우리를 위해 기도하시는 그 기도의 능력으로 친히 우리의 기도를 옆에서 지켜주시고 인도하여 주고 계신 것입니다. 이처럼 우리가 하나님을 향해 들어올린 기도의 손을 내리지 않을 때에 우리 인생 가운데 우리의 진정한 시각의 변화를 우리가 체험하게 됩니다. 오늘 이 시대의 크리스찬, 이 시대의 교회가 세상을 향해 진정한 능력을 드러내지 못하고 점점 패배하여 궁지에 몰리게 되는 중요한 이유는 무엇입니까? 하나님을 중심에 모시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를 행진할 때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하는 궤가 그 정중앙에 위치한 것처럼 하나님을 우리 인생의 신앙의 시각의 중심에 모셔야 하는데 우리도 모르는 사이 하나님을 저쪽 한 구석으로, 저쪽 변두리로 내몰아버린 이것이 오늘 우리의 무능함과 패배의 중요한 원인이 되고 만 것입니다. 그러나 기도의 손을 들어 인생의 진정한 승리가 하나님에게 있음을 깨닫는다면 다시 우리는 하나님 중심의 시각으로 이 세상의 진정한 승리하는 능력을 향해 나아가게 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인생의 최후의 패배자가 아니라 승리자가 되기를 원하십니까? 그렇다면 기도의 손을 다시 높이 지속적으로 올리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추풍 낙엽처럼 기도의 손을 올렸던 손길들이 하나씩 하나씩 내려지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이 땅을 돌아보면 내게 기도의 손을 높이 지속적으로 드는 심령 있는가를 찾으시는데 찾기가 힘들어요. 천부여 의지 없어서 손 들고 옵니다. 주님이 나를 외면하시면 내가 어디로 가리이까? 우리의 어머니 아버지들이, 우리의 믿음의 선조들이 고난과 환난과 역경 속에서 심지어는 죽음의 환난 앞에서도 그 손을 높이 들었던 이 손을 우리의 자녀들이 계승하지 못하고 우리의 자녀들은 기도의 손조차 올릴 의지도 힘도 없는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세대로 변해가고 있습니다. 오늘 가정의 달 어린이 주일을 맞이하여 우리의 자녀들, 우리 교회 다음 세대의 자녀들을 향해 들어올릴 우리의 기도의 손을 점검해 보기를 소망합니다. 우리가 사랑하는 자녀들 다음 세대를 향하여 높이 들어올려 하나님께 의지할 이 손을 가지고 우리는 무엇을 행하였습니까? 그들을 우리의 권위로 밀쳐내버렸습니다.
때로는 이 손으로 그들을 손찌검을 했어요. 그들을 지적하는 데만 바쁜 손이었습니다. 너무 힘들고 어려우니까 이제는 보기 싫다고 가려버린 회피의 손이 되어버리고 말았습니다. 오늘 이 시간 하나님께서 우리의 가정을 살리고 자녀를 살리고 다음 세대 우리 교회의 자녀를 살리기 위해 변질되고 오염된 이 손들을 다시 들어올려 거룩한 손으로 하나님을 향해 뻗으라고 오늘 이 시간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우리 자녀의 장래가 그들의 능력이나 학벌이나 경력이나 스펙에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손에 달려있음을 진실로 믿고 하나님을 향해 손을 뻗어 올릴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면 하나님 우리 자녀들에게 독수리 같은 새 힘을 주실 것입니다. 여러분, 독수리는요, 폭풍이 몰아치는 날에 날개를 펴기만 하면 다른 새들이 범접할 수 없는 높은 창공을 향해 비상합니다. 하나님이 우리 자녀들에게 하늘의 지혜를 하나만 주시면, 하늘의 권세를 한 번만 허락하시면 독수리가 날개처럼 같은 새로운 역사가 우리 자녀들에게 반드시 펼쳐집니다. 다윗이 어디를 가든지 하나님이 붙드시니 그가 승리했다라고 성경이 기록해 주고 있습니다. 우리 자녀들이 어디로 가서 무엇을 하든지 우리의 기도손을 붙들어준 그 하나님이 자녀의 손을 붙들어 주시면 우리 자녀들도 승리하게 되는 것입니다. 요셉이 그 험난한 여정 터널 속에서도 형통한 자가 되었다. Good success. 진정한 멋진 아름다운 하나님의 승리의 계승자가 되었던 것처럼 하나님이 우리 자녀들 이 시대에 동일한 위대한 역사로 친히 인도해 주십니다. 여호와 니시, 승리의 깃발을 펄럭일 하나님의 사람들, 하나님의 자녀들을 오늘 하나님이 찾고 계십니다. 그 하나님을 향해 담대하게 순종하는 마음으로 기도의 손을 쭉 뻗어 하나님이 주시는 진정한 승리, 빅토리, 승리의 주인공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